안녕하세요. 재트리나 안희정입니다. 오늘도 노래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제목은 조항조 선생님의 고맙소인데요. 또 김호중 씨가 미스터 트롯에서도 불렀고 또 보이스트롯에서도 우리 홍경민 씨가 불렀고, 저도 개인적으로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 노래 한번 불러보고 싶었어요. 또 제가 보이스트롯을 통해서 팬분들이 많이 생겨서 진짜 너무 감동이었고 너무 감사하고 정말 제가 이렇게 사랑받아도 되나 할 정도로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이 고맙소라는 노래가 정말 더 와닿은 것 같아요. 또 지금 이제 제가 원래 재즈 가수잖아요. 그래서 재트리나로 활동은 하고 있지만 재즈 또 저희 라이브 밴드 있어요. 저랑 한 이십 년 연주하신 외국인 밴드가 있는데 이제 한번 연주를 같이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재즈도 들려드리고 또 재즈 밴드와 함께하는 트롯의 그 묘미도 한번 연주를 해서 여러분에게 들려드릴까 합니다. 이제 곧 준비 중이고 곧 녹화 예정이라서 얼마 안 있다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오늘은 우리 조항조 선생님의 고맙소 노래 불러볼게요.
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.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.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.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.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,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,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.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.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
고맙소 노래 어떠셨어요? 저의 팬분들과 저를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고마운 마음으로 제가 불러드렸는데요. 가사가 너무 좋고 또 멜로디도 너무 좋고 정말 눈물 나올 뻔했어요. 근데 진짜 열심히 불렀던 것 같아요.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오늘도 아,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재트리나 안희정이었습니다.